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엄마 너무 좋아입니다. 주말에 뭐 먹일까 고민 많으시죠? 오늘 되게 간단한데 진짜 맛있는 짬뽕이 왔습니다. 음, 외식하는 메뉴라고만 생각해서 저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근데 누가 가르쳐 주신 대로 했더니 정말 와, 아이들이 잘 먹었습니다. 음, 집에서 한번 즐겨보세요. 일단 저는 중화면을 사용했습니다. 이거는 조금 큰 마트에 가면 다 팔고요. 다섯 개 정도 들었고 약 삼천 원에서 삼천삼백 원 정도 했어요. 이게 금방 삶아지고요. 쫀득쫀득해가지고 집에서 어, 중국집 맛을 내는데 이 중화면이 참 좋습니다. 음, 저는 오늘 이 인분에서 삼 인분 정도의 양을 준비했고요. 파 한 대 송송송, 양파 한 개 송송송, 양배추 한 줌 사사삭 이렇게 썰어서 준비했습니다. 중국 음식의 핵심은요, 센 불이에요. 센 불에서 빨리 볶아야 이게 사, 숨이 살아있다고 하죠, 야채가. 그래서 센 불에서 기름 세, 세 스푼 정도 두르고요. 파 먼저, 그리고 양파, 양배추가 살짝 숨이 죽을 만큼 볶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다가 고춧가루 세 스푼을 넣어주셔서 빨갛게 물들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제가 오늘 처음 스킨 스톡이라는 걸 사봤는데 이게 이렇게 큐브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액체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액체밖에 없어서 액체를 사왔습니다. 육수나 물 두 컵 정도를 넣으시고 치킨 스톡 두 스푼 정도 넣으시면 이게 중국집 맛이 <laughs> 살아납니다. 그리고 저는 간을 멸치액젓을 좀 더 넣고요. 간을 보시고 굵은 소금으로 간을 내주셔도 됩니다. 이제 웬만큼 한 팔, 구십 퍼센트 익었으면요. 거기에 해산물 집에 있는 거 있죠? 저는 새우가 있어서 새우를 넣고요. 뭐 굴, 뭐 오징어 다 좋습니다. 얘를 넣고 그리고 마지막에 숙주 한 움큼을 넣어주세요. 숙주는 오래 익히면 아삭한 맛이 사라지니까 어, 한 이, 삼 분 정도만 끓여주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하면 우와우 맛있는 <laughs> 콩콩 반점의 짬뽕 완성! 그리고 이렇게 추울 때는요, 뜨끈한 국물 한 사발 드시고 옆에 있는 사람 손도 꽉 잡아주시면 추위야, 추위가 달아날 겁니다. 아, 엄마의 공책기 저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완성품 한번 같이 보실까요? 네, 이런 비주얼로 정말 맛있습니다. 아이들도 인정했습니다. 되게 간단해요. 한 삼십 분 정도면 되니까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. 안녕!